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소개자료는 서울 용산구 한강로 1가 대우월드마크 주상복합 아파트 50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60444번입니다. 감정가는 20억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19억 5천만원, 대지권 5평형에 전용면적 40평형, 분양면적은 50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6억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6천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7월 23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용산구 한강로 1가 대우 월드마크 용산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물건은 6호선과 4호선 삼각지역 190m 초역세권으로 용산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산구 한강로 1가 대우 월드마크 매물은 101동 24층으로 대지권 5.4평형에 전용면적은 40평형, 분양면적은 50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12월 기준으로 20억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16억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7월 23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1억 1,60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우 월드마크 주상복합 아파트 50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9억 5천만원, 하위평가는 17억 7,500만원, 상위평가는 20억 7,500만원입니다. 전세가는 8억 7,500만원에서 11억 원까지 체크 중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대우건설이 시공하여 2007년 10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1개동에 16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3.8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37층 중 24층 50평형으로 방 3개, 욕실 1개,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3년 11월 29일에 설정된 임차권 등기자의 강제경매 기입등기입니다. 청구 금액은 11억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어 있으며 보증금은 11억 원의 확정일자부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용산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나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는 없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산구 한강로 1가 대우 월드마크 주상복합 아파트 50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 평형대의 매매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산 대우월드마크 주상복합 아파트 50평형의 매물호가는 101동 북서향 중간층이 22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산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용산구 주상복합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5%, 매각률 17%에 경쟁률은 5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한강로 1가 대우월드마크 주상복합 아파트 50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